안녕하세요, 칸리볼트입니다. 오늘은 바이올린에 대한 질문과 답에 대해 답변을 한번 해볼까 해요. 그러니까 바이올린을 킨지 제가 한 오 년이 됐거든요. 오 년이 됐는데 바이올린에 대한 진짜 많은 이야기가 있었어요. 그 늦은 나이에 키면서 스물세 살 때부터 시작해서 어? 나 처음에 학원 갔는데 어? 뭔가 뭔가 좀 재능 없다는 식으로 말해가지고 빡쳐가지고 존나 열심히 켰던, 한 세네 시간 켰던 하루에 그런 날도 있었고, 뭐 그렇게 음, 또 언제든 또 언제든 또 뭐 바이올린의 여자를 꼬신 적도 있었고, 네, 뭐 그런 이제 다양한 스토리가 있긴 해요. 근데 그걸 다 뛰어넘어서 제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뭐냐면, 결국에 어, 옛말이 옛말 하나 틀린 말 없더라. 그러니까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제일 빠르다. 그걸 느꼈습니다. 바이올린 키면서. 제가 앞으로 계속 바이올린을 키, 키겠지만 그렇게 열심히 키진 않을 거예요. 왜냐? 나는 이미 이걸 통해서 소원을 이뤘거든. 어느 정도 저는 바이올린을 통해서 소원을 이뤘다고 생각합니다. 뭐 더 큰 꿈에 있긴 하지만 더 큰 꿈에 그, 그, 그런 큰, 큰 꿈에까지 집착하고 싶진 않고, 어, 그래도 생각보다 마지막에 파가니니 영상이 조회수가 오백인가 나왔던데 저는 그거에 대해 큰 의미를 가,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크게 더 이상 미련도 없고요. 그래서 앞으로 바이올린은 이제 한 번씩 틈틈이 올릴까 하긴 해요. 그리고 아, 좀 더 던파에 집중하지, 던파에 집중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뭐 어쨌든 음, 지금까지 칸리볼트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유튜브는 앞으로 이제 던파를 좀 더 많이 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바이올린에 대해서는 이제 어, 이제는 끝이지 않을까. 저는 더 이상 미련이 없습니다. 왜냐? 사람들 앞에서도 공연을 해봤고, 그리고 유튜브에서 올려서 성공을 해봤고, 뭐 더 큰 꿈에 집착할 수 있겠지만 더 큰 꿈에 집착, 집착해 더 큰 꿈에 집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